그렇지, 바로 왔어. 머리 때려줘. 머리 징타 안 돼. <laughs> 오, 마비 마비 마비.
어,
때려줘. 머리 징타 때려줘.
진타, 진타.
좋았어. 지금이야. 아니, 어떻게 다 날라가냐고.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.
말도 안-
그치.
어떻게 그걸 다 날릴 수가 있어?
내 잘못 아니야.
아니야, 그건 오빠가 저장하지 않은 오빠의 손가락을 탓해.
아니, 저장이 알아서 된단 말이야. 이건 컨트롤 S로 저장하는 게 아니야.
그래?
<laughs> 어.
안 해서 모르겠어.
컨트롤 S로 저장하는 게 아니고 녹화가 그냥 되다가 내가 녹화 종료하면 저장이 돼야 되는데 녹화 종료를 안 눌렀는데 저장이 날라갔어.
그럼 녹화 종료를 안 누른 오빠 탓을 해야겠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<laughs> 녹화 종료를 누르려고 확인했는데 <laughs> 날라갔다고. 으, 왜 나한테 그래. 이번엔 제대로 가자.
기계는 잘못 없어.
아니야.
아니요. 아, 배부르다.
기분 좋아졌어? 좋아.
아니, 자고 싶어졌어.
그 현실 식사를 했으니까 현실에서도 버프가 생겼을 거야. 그 텐션으로 가자고.
아니, 나 밥 먹으면 졸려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나 식곤증 장난 아니다.
<laughs> 이거 한 판만 제대로 해. 그럼 재워줄게.
<laughs>
<laughs> 어, 타, 타, 여기 타, 여기 타, 여기 타.
이야, 어,
타.
감사합니다.
쏴, 쏴. 빨리 쏴. 돌멩이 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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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감사하는 마음으로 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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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쏴. 자, 이제 쟤 때려. 쟤 때려. 머리, 팔, 머리, 팔, 가슴, 머리, 팔, 가슴, 머리, 가슴, 팔, 가슴. 다 때려. 좋았어. 팔. 꺼지나? 안 꺼졌어. 오케이. 가자, 가. 가자. 가자.
야, 가자.
가자.
돌려, 돌려, 빨리 돌려.
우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이거 팔이야.
어?
오, 됐다.
뭐지? 나 어떻게 피했지?
어, 잘? <laughs> 가서.
난 내 캐릭터 소리 너무 마음에 들어.
마음에 들어? 아쿠마.
얘가 제일 좋아. 내 이상형.
아, 안 돼.
거침한.
나 내가 거칠잖아.
어, 혀백씨 한 거침하지.
<laughs> 참마 녹화라 뭐라 할 수도 없고. <laughs> 어, 마비야, 마비.
왜요?
경만아, 마비야, 때려.
그대가 나의 이상형.
경만아, 마비야, 때려. 나 예리도가 주황색이야. <laughs> 열심히 때리고 있어.
그럼 아직 예리도 파란색인 날가?
오, 우와.
이, 어, 내 진타 날렸어.
아니야, 잘했어. 안 돼, 나 갈아야 돼. 이거 진짜 칼 갈아야 돼.
가라, 가라. 내가 흠씬 두들겨 패주고 있어.
이거 근데 파룡포 될 것 같거든, 바로?
알랄랄랄라.
으스러.
아,
오, 기절?
나, 나 미쳐.
미치겠네.
어?
기절 걸렸어.
기절이야?
아니, 이거 기절 아니다.
대박, 왜?
이거 대경직이다.
왜?
기절 걸을게. 기절?
뭐,
때려. <laughs> 이래도 돼? 뭐, 뭐야 이거.
왜 이래?
우리, 우리 짱강해.
오빠, 오빠 때문 아니야?
대경직이랑 기절이 같이 왔어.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? 저기 안 왔어. 파룡포를 못 쐈어. 아니 뭐 나중에 쏴도 되긴 하는데. 스스로 안 돼. 이거 이거 가운데로 갈 것 같거든? 우리 빠지자. 그렇지. 파룡포 쏠게. 바로 누울 거야. 아마도? Maybe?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.
누웠어? 나 내린다?
어, 어 내려. 으스름지기.
괜찮아, 난 살아있어.
나도. <laughs>
괜찮아, 맞았지만 괜찮아.
어, 하려고 했는데.
어, 쟤 빠르다. 어머, 어머, 어머.
오, 조심 조심 조심. 오케이. 꼬리 깼어.
너, 어?
안돼. 옆으로 살짝 쿵. 지금이야.
아, 괜찮아, 난 살아있어.
괜찮아, 살아있어. 진짜 죽지 않아.
<laughs>
으스름 안돼. <laughs>
응? 가지마, 바보야.
미안해. 갈 수밖에 없었어.
난 괜찮아, 아직 살아있어.
오, 가운데 있나 보다. 가운데. 종만아, 그, 가, 어, 종만, 타, 타, 타.
어, 못 탔어.
할 수 있어.
못 탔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못 타도 돼, 못 타도 돼.
아, 나, 나로선 역부족이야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나한테, 나한테 비장의 기술 있어. 한 번만, 한 번만, 제발. 한 번만.
저 뭐야?
경룡창. 게임이 어려워. <laughs> 으스름.
이거 어렵다. 오빠 이거 계속 뺐었어?
안 돼.
어?
했었어.
뭐?
정말, 정말 안 돼.
아,
그 수레 내 거야. <laughs>
뺏어가지 마라, 내 술에.
그 수레 내 거야. 내 건데.
와, 그 술에 가다가.
해골, 해골. 태, 타타타타타. 미사일, 미사일, 그 뭐야. 발리스타, 발리스타 타. 정말.
써! 못 탔어.
아니야, 아니야. 쏠 수 있어. 탈 수 있어. 침착해. 거리 두고 천천히 올라타. 그렇지, 정말. 쏴, 쏴. 정말아, 쏴. 때려, 때려. 죽여. 가자. 날라가. 리바이백이.
빨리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으스르 붙어.
와, 진짜 못 쏜다.
배경적 터졌어.
와, 대박. 와,
끝내, 종관아, 끝내.
응? 나 혼자 끝냈어. 우와!
이거지. 훌륭했다. 사이좋게 일 수레씩 타고 클리어. <laughs>
아름다웠다.
아름다웠다. 아, 뿌듯하다. 만족스럽다. <laughs>